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주에 이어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자락과 함께하겠습니다. 뉴욕에서 피어나는 우리의 전통 예술. 국악은 우리가 함께 살아온 민족의 혼이요, 수천 년의 한과 멋과 낭만의 전통 예술입니다. 우리 민족의 예술은 신명과 해학과 풍자가 근원이며 노래와 춤과 연극으로서 어두움을 밝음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삶을 통해 겪어온 비극을 희극으로, 눈물을 웃음으로, 맺힌 한을 곡조 있는 목소리로 슬기롭게 풀어왔습니다. 판소리의 사설 속에는 한 맺힌 사연이 있는가 하면 삶을 달관한 지혜가 해학적으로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민요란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여 흥얼거려온 민족의 감정이 순수하게 반영된 흥겨운 가락입니다. 민요는 전문가만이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말 그대로 누구나 불러온 민중의 노래입니다. 민요는 모든 인류의 가슴에 문화의 생명을 지니게 하는 힘이 있으며 문화는 그 시대에 존재하는 공통적인 의지의 표현입니다. 우리 민요에는 정서와 수난을 담고 있는 역사의 한이 서려 있기도 하고 질그릇과 같은 고향의 소박한 음성이 배어 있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한반도의 지리적인 조건으로 외침이 잦았으며 그리하여 국악도 전쟁으로 인한 수난과 애환을 수없이 겪었습니다. 그런 역사 속에서도 수천 년의 그 맥을 면면히 이어오고 계승 발전되어 왔으며 민족의 혼으로 불러져 왔습니다.
전통은 낡은 것이고 국악은 시대에 뒤떨어진 예술로 한동안 잘못된 사고 속에서 우리의 전통 문화는 서구의 문화에 밀렸습니다. 국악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로 연결되어지는 민족 문화이면서도 스스로 발전하는 기회를 잃어왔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의 예술 문화를 어떻게 한 차원씩 높여가느냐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민족 모두의 책임과 의무입니다. 한국 전통 예술과 다양한 세계 예술이 어떤 정신 문화로 유대되느냐에 의해 우리 민족의 삶과 예술 문화가 더욱더 향상되고 창달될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이 있으며 그 혼에 의해 언어나 행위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면 곧 예술이라고 합니다. 미국에 이민 온 지 삼사십 년이 넘어 한국을 다 잊어버렸다고 하며 스스로를 서양 사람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그런 사람일수록 한국 문화뿐만 아니라 미국이며 세계의 문화에도 어둡고 또한 피부 색깔이 하얗게 되었다거나 눈동자가 파랗게 변하지 아니했습니다. 미국에 이민 온 한국인 이, 삼 세는 미국에서 태어나 미국 시민권을 얻고 미국 집에서 미국말을 하며 미국 교육을 받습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한국에 가보지 않았고 미국에서만 살았어도 그 사람을 누구나 동양 사람이라 하지 서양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변하지 않는 얼굴이라면 우리는 어느 얼굴로 살아야 할까요? 이방인이 아닌 미합중국의 시민으로서 거울 앞에 나타나는 당당한 자기 얼굴로 살아야 합니다. 한국에서도 존경받고 미국에서도 존경받으며 세계 어디에서도 존경받는 얼굴로 살아가야 합니다. 소리와 몸짓과 감정의 원시성이 하나로 어우러진 율동이 춤의 세계라 합니다. 우리 민족의 무속춤은 인간과 신령 사이를 영적으로 통하는 혼령의 춤이요, 원한을 푸는 춤이며 소원을 비는 춤입니다.
박수연 회장님이 그간 온갖 어려움을 잘 이겨내며 한국의 전통 예술을 세계 문화의 중심지인 뉴욕에서 널리 선양하신 그 능력이 자랑스럽습니다. 특히 한국인의 자긍심과 정체성을 일깨워주고 입양아를 비롯하여 한국인 이, 삼 세에게 한국 전통 예술을 꾸준히 가르치며 계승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훌륭한 뜻은 끊임없는 노력으로서 이루어지고 잘하는 것보다 열심히 하는 것이 더 좋으며 열심히 하는 것보다 좋아서 하는 일이 더 발전적이라고 합니다. 박수연 회장님이 그 모두를 다 좋아하고 터득하여 혼신의 힘으로 투혼하심으로 우리 민족의 전통 문화가 무척 희망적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미국 연방정부 예술진흥회로부터 한국의 인간문화재와도 같은 National Heritage Fellow로 지정되었습니다. 또한 뉴욕 주정부의 예술협회인 nysca, New York State Council on the Arts에서 grant를 받아 해마다 국악대잔치를 열어오고 있습니다. 천부적인 재능에 놀라울 정도의 노력으로 명인이 되어 한국인으로서는 최초로 미국의 인간문화재가 되셨고, 부군은 한국의 목관 훈장을 받으신 큰 공로자이십니다. 걸출한 예술인이요 남달리 능력이 뛰어나시니 머지않아 한국 전통 예술을 세계의 예술문화 속에 큰 꽃으로 피어나게 하리라 믿습니다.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해당 도범 큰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자락과 함께 하셨습니다.